무담배 밖에 있어요. 무담배 밖에. 선라이즈 있는 것 같은데?
브이아이피 밖에 있어요. 대처 던졌다. 어, 들어왔다. 러시 러시 러시.
어디 러시?
높이. 애쉬 애쉬 애쉬.
어디 일 층?
아니 아니요. 이 층 지금.
이 층 브이아이피 하신 것 같은데?
애쉬 들어올라는 거 막았어요.
브이아이피.
뚫어요. 써마.
옥상.
뛸게요. 써마.
오.
써마 밖에.
아, 무담배, 무담배 계단.
Yellow ping sketchy.
무담배 계단 대처.
써마 뚫었어요?
네, 뚫었어요 이미.
브이아이피. 침대 위, 침대 위. 핀트, 핀트 둘, 핀트 둘.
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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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
애쉬 프레, 애쉬 프레딩.
어, 뭐야!
씨포 뭐야? 씨포, 씨포 벌써 다 죽었는데.
아, 저 죽었어요. 죽어서.
Bako님?
아이, 쏘리, 쏘리. 미친, 적인 줄 알고 쏴버렸어.
이 층 복도, 이 층 복도.
제 반사신경이 일을 내붙네.
그, 에코님 뒤에, 뒤에 조심.
네, 어.
아, 올라간다.
아,
페, 그, 나이스.
아, 에고님 미안. 씨야, 적인 줄 알고 싸웠어요.
아, 이번 판 진짜 안 된다.